에서는 최근 신고가 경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승장이 아닌 하락주기 속 일시적 반등이고 25년 이후에 대세 하락장이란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논리는 규제지역, 토허제, 조건부 전세대출로 인한 투자자 차단, 대출 한도 축소로 실수요자 제한이 되면 결국 수요가 급감한다고 봅니다. 향후 규제 강화의 정책 기조 등 심리 위축으로 매물이 크게 증가하여 하락으로 전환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마지막 요거 보시게 되면 규제 강화로 정책 기조적으로 심리 위축으로 매물이 크게 증가해요. 매물이 크게 증가하려면 매도자들이 매물을 시장에 내놔야 됩니다. 근데 보통 부동산 소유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내가 갈아타기 하는 케이스 말고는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을 팔아서 현금화하는 걸 극히 싫어하죠. 현금 갖고 있는 걸 싫어서 부동산을 샀는데 부동산을 다시 현금화 시킨다? 왔다 갔다 거래 비용만 들면서 거의 없습니다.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오냐면은 그 하락론의 대표적인 분이 항상 이 얘기 말씀 많이 하시던데 지금 막 공포에 떨고 있다 그래요. 매도자들이. 근거도 없는 얘기를 막 쏟아냅니다. 예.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주변에 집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진짜 어떤 상황인지. 그분들은 팔 생각이 전혀 없고, 아니 뭐 또 규제하네 그럼 잠깐 기다리지 뭐 이런 식의 반응인데, 하락론자들은 자기처럼 생각한다고 봐요. 자기는 부동산을 바라보는 입장에, 야 부동산 언젠가 떨어지고, 야 부동산은 결국은 떨어지고 재산인데 왜 갖고 있어 불안하게? 그러니까 나와 같은 마음들 너희도 다 갖고 있을 거야. 이 생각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니 제대로 볼 수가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